그렇죠.
그건 좀 이상합니다. 세무서에서 연락 올 가능성이 크네요.
100% 옵니다.
전체 재산에서 이 아파트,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한국 사람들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 양도소득세에 대한 관심들이 많으신데요. 하지만요, 저희가 잘 보면 이 양도세의 기본 원칙, 즉 차액에서 경비를 빼서 양도세를 내게 돼 있는데요. 이 경비를 빼는 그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애매하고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오늘 해설을 듣기 위해서 오늘도 최강의 절세 블로거 미네르바 올빼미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양도세 하면 관심들이 많으세요. 예.
그렇죠. 요즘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죠.
그래서 양도세를 모르면은 굉장히 이제 세금을 억울하게 내는 분들도 많이 생깁니다.
네. 세율 이런 것들은 이제 많이 소개가 됐는데요. 제가 블로그를 보다 보니까 아차 싶었던 게 그 필요 경비 문제, 과연 제가 생각 못했던 부분들도 필요 경비에 포함되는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 부분들을 꼭 알아두셔야겠다 생각을 해서 오늘 프로그램을 준비를 했습니다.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양도세 계산 구조부터 한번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요즘엔 뭐 자동 프로그램 계산기가 있어가지고 금액만 넣으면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어플이 요즘 너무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우선 양도세는 양도 차익을 먼저 계산해야 됩니다.
네.
그럼 양도 차익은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 양도가액에서 필요 경비를 차감해서 계산합니다. 이 필요 경비는 크게 세 가지 항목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먼저 취득가액, 그리고 자본적 지출, 양도 비용, 이 세 가지가 필요 경비로 인정이 됩니다.
네. 네.
그럼 양도가액에서 필요 경비를 빼서 양도 차익이 나오고요. 양도 차익에서 부동산을 오래 가지고 있으면은 공제해주는 특별한 공제가 있죠. 그걸 우리가 줄여서 장특공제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네.
양도 차익에서 장특공제를 빼주면은 양도소득 금액이 나오고요. 양도소득 금액에서 연간 250만 원씩 양도소득 기본공제를 또 빼주게 돼 있죠.
네.
그러면 양도소득 과세 표준이 나오고 여기에다 세율을 곱하면은 우리가 납부하는 양도세 산출세액이 나옵니다.
네. 양도세를 줄이기 위해서는요, 가장 중요한 건 필요경비입니다. 필요경비를 최대한 인정을 받을 경우에 양도세가 주는 구조인데요.
이 필요경비는 이제 그 부동산을 우리가 이제 구입해서 처분할 때까지 발생한 이제 비용을 말하는 거죠.
네.
근데 이 필요경비라는 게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취득가액, 자본적 지출, 양도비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보통 부동산을 취득하고 이제 보유할 때 저기서 언급된 취득가액, 자본적 지출, 양도 비용 외에 다른 비용도 사실은 더 발생합니다. 여러 가지가 발생을 하는데 대표적인 게 이자 비용 같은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대출 받았으면, 네네.
엄연히 부동산 살 때 들어간 비용이잖아요. 그렇지만은 소득세법의 필요경비는 열거주의를 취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법에서 정한 열거된 비용만 경비로 인정해 주는 거지, 실질적으로 그 부동산을 취득하는 데 들어갔다 하더라도 법에서 정한 열거 비용이 아니면은 인정을 안 해줍니다.
네.
그 대표적인 게 첫 번째 취득가액을 한번 볼까요?
네.
취득가액이 이제 그 부동산을 살 때 들어간 가액, 그게 실제 취득가액이고요.
취득 당시 중개수수료 들어가죠.
복비요.
예, 복비. 그것도 취득가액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우리 등기 이전할 때 법무사 수수료 나가잖아요.
네.
그리고 법무사 수수료 영수증에 보시면은 뭐 인지대도 들어가고, 그리고 살 때 이제 국민주택 채권 샀다가 바로 매각하잖아요.
그렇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자율만큼 차익도, 차손도 발생하거든요.
네.
그런 것들도 다 취득가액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게 두 번째 자본적 지출액인데요.
네. 어렵네요, 말이.
예, 우리가 보통 이제 건물을 가지고 있으면은 수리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 수리할 때 발생한 비용을 수선비라고 그러는데, 수선비를 두 가지 항목으로 구분을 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이 수리를 함으로 인해서 이 자산의 가치가 올라가거나 또는 이 자산을 좀 더 오래 쓸 수 있게 해주는 거, 그걸 좀 전문용어로 내용연수를 증가시킨다고 그러거든요. 그런 수리 비용을 자본적 지출이라고 그러고요.
네.
그 외에 우리가 이제 부동산을 오래 가지고 있으면 의례적으로 좀 낡아서 고쳐줘야 되는 부분들 있잖아요. 좀 떨어져 나가면은 떼워주고, 그래서 소모품 같은 거 형식이죠.
소모적인, 소모경, 네.
또 너무 오래돼서 이제 고장 나면 고쳐줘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수익적 지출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 자본적 지출과 수익적 지출 중에 양도세 필요경비로 인정되는 건 자본적 지출만 인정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자본적 지출로 인정이 되는 것들은 이제 나중에 양도세 경비로 인정을 받으려면 증빙을 반드시 갖춰야 되잖아요.
네.
그 증빙을 잘 챙겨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수익적 지출은 굳이 또 안 챙겨도 되겠죠. 어차피
네. 양도세 어차피 안 되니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항목으로 양도 비용이 있는데요. 이건 팔 때 들어가는 비용을 말하는 거겠죠. 대표적인 게 중개수수료입니다.
네.
그리고 양도세 신고 비용이 있죠.
네.
세무대리인한테 지급하는 양도세 신고 비용도 양도 비용으로 인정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저희가 1번, 3번은 간단합니다. 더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저 자본적 지출액에 대해서는 좀 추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렵네요.
네.
수선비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좀 구체적인 예로 좀 설명을 들어주십시오.
예. 아까 방금 수선비에서 필요경비로 인정이 되는 게 자본적 지출이고, 필요경비로 인정이 안 된 수선비를 수익적 지출이라고 그랬는데, 자본적 지출로 그러면 인정되는 항목이 뭐뭐가 있느냐?
네. 네.
보통 이제 아파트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 우리 오래된 아파트는 베란다 확장이 안 돼 있죠.
안 돼 있죠.
그럼 베란다 확장하는 데 들어간 비용, 보통 이제 다른 말로 발코니 확장이라고도 하는데, 그 비용도 당연히 자본적 지출로 인정해 줍니다.
아,
왜냐면 베란다 확장이 돼 있는 아파트가 또 가격을 더 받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예전에 이제 방이 너무 작은 것들, 또는 거실과 막 방이 안 터져 있었는데 방을 트는 경우도 있죠. 방 확장 비용, 이런 것도 자본적 지출에 해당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상가 건물 같은 경우에는 한 5층짜리는 예전에 엘리베이터가 없잖아요. 그러면 엘리베이터를 설치를 하면은 그 건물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그럼 이 엘리베이터 설치 비용도 자본적 지출에 해당이 되고요.
네. 그렇겠네요.
예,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는 데도 많죠, 요즘에.
네.
그 시스템 에어컨도 자본적 지출에 포함이 됩니다.
아, 그래요? 벽에다 다는 거요?
그렇죠.
천장에 다는 거요?
천장에 달려있는 거. 예, 근데 벽걸이에어컨 있죠.
아, 네.
벽걸이 에어컨은 자본적 지출이 아닙니다.
아, 왜 다르죠? 왜 차별을 하죠?
우리가 보통 이제 그 건물에다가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잖아요.
네.
그럼 나중에 이 건물을 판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설치가 돼 있는 건물하고 안 돼 있는 건물하고 팔 때 가격이 달라지겠죠.
다르죠. 네.
그 자산의 가치가 올라가잖아요.
네.
근데 벽걸이 에어컨은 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벽걸이 에어컨 달았다고 우리가 건물가를 높이 평가해 주진 않잖아요. 그 차이가 있는 겁니다.
네. 시스템 에어컨 달 때 보면 이게 천장을 다 뜯어내고 제법 큰 공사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그 건물을 팔 때도 그대로 둬야 되는 그런 측면도 가만히 됐겠네요.
비용도 많이 듭니다. 그렇죠. 시스템 에어컨은 이제 설치 비용도 많이 들어가지만은 떼갈 수도 없잖아요.
네. 그러네요.
예.
야, 굉장히 재밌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필요경비 인정되고요. 스탠드나 벽걸이 에어컨은 인정이 안 된다 그럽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자산 가치를 또 증가시키는 또 비용이 있죠. 아파트 같은 경우 대표적인 게 샷시 교체입니다. 샷시 교체도 이제 자본적 지출에 포함이 되고, 일단 보일러도 오래되면 교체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이 보일러 교체도 자본적 지출에 해당이 됩니다.
아, 보일러도 인정이 되는군요.
예. 그 외에 이제 수익적 지출은 위에서 언급했던 자본적 지출 외의 것들은 다 수익적 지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대표적인 게 화장실 수리 비용, 그 다음에 붙박이장 교체, 그 다음에 또 싱크대도 오래되면 교체해야 되잖아요.
네.
싱크대 교체, 그 다음에 도배, 장판, 전등 교체, 뭐 중문 설치, 옥상에 방수, 벽에 칠하는 거, 이런 것들은 오래됨으로 인해서 바꿔주거나 이제 교체해줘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은 대부분 수익적 지출에 해당합니다.
네. 그리고 TV나 냉장고 비품 너무 당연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자본적 지출하고 수익적 지출의 구분에는 이제 포함은 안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실무적으로 양도세 신고를 할 때 약간 혼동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주택을 사게 되면은 기존 세입자를 내보내고 나서 내보내는 과정에서 명도비가 들어갑니다.
그렇죠. 경매 같은 거 할 때 명도비 들잖아요.
그렇죠. 경매할 때 가장 많이 들어가죠.
네.
그 사람들한테 이제 이사비를 주거나 좀 빨리 나가라고 일종의 이제 비용을 지급하는 건데, 이 명도 비용이 필요경비로 인정이 되는 거냐?
네.
이런 인정이 될 것 같잖아요.
인정이 될 것 같은데요?
예, 명도 비용은 필요경비로 인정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왜냐면은 필요경비로 인정이 되려면은 반드시 소득세법 시행령에 경비로 열거가 돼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열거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인정이 안 되는 거고요.
아쉽네요.
그 위약금도 필요경비에 포함이 되는 거냐? 얼핏 보면 이제 비용으로 인정돼야 될 것 같지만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필요경비로 열거가 안 돼 있습니다.
네.
열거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위약금도 필요경비로 인정이 안 되고, 가장 이제 투자자들의 불만이 많은 게 이자입니다. 대출이자. 이것도 분명히 집 사면서 내가 대출을 받았으니까 이 이자 비용도 양도세 필요경비로 인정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경비로 열거가 안 돼 있습니다.
네.
근데 정부가 이 이자 비용을 인정 안 해주는 이유가 하나 있는데요.
네.
대출해서 이제 부동산을 사면은 이 가계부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잖아요.
아.
이런 정책적인 효과도 감안해서.
대출을 좀 부추길 염려가 있다. 절세 차원에서.
그렇죠.
예, 예. 아무튼 이게 필요 경비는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열거주이기 때문에요. 이 소득세법과 소득세법 시행령에 명확히 근거 규정이 있어야 필요 경비로 인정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기 설명드린 거 이외에는 대부분은 인정이 안 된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하신 명도비, 계약해지 위약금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현재로서는 법이 고쳐지기 전에는 필요경비로 인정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좀 알쏭달쏭한 부분들이 있어요. 처음에 저희가 새 아파트를 분양을 받았을 경우에요.
옵션으로 선택하는 경우들이 있죠. 붙박이장 같은 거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아까 제가 기자님 붙박이장이 자본적 지출에 해당이 된다고 했나요?
네.
안 된다고 했나요?
자본적 지출이, 안 된다 그랬네요.
그렇죠. 안 된다고 그랬죠.
네. 네.
그럼 엄밀하게 따지면 저 붙박이장은 필요경비로 인정이 안 돼야 정상이겠죠.
안 돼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저 옵션에 선택된 붙박이장 있잖아요.
네.
옵션에 이제 내가 선택한 붙박이장은 필요경비로 인정을 해줍니다.
아.
약간 다르죠.
네.
그러니까 저거를 이제 오해를 해서 저걸 양도세 필요경비로 인정, 신고를 안 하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저거는 이제 내가 인정받을 수 있는 경비를 놓치는 거니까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이게 뭐가 다른 거냐? 우리가 이제 분양을 받을 때 보통 옵션을 같이 선택하게 돼 있잖아요. 우리가 분양받을 때 옵션을 선택하면은 시공사가 집을 지으면서 이 옵션까지 같이 지어버립니다.
그렇죠.
같이 지어버리기 때문에 이 옵션에 포함된 항목들 있잖아요. 대표적인 게 이제 베란다 확장, 그 다음에 뭐 붙박이장, 커튼월, 중문, 그 다음에 뭐 드레스룸, 여러 가지가 있죠.
네.
이런 옵션 항목들은 사실상 주택의 일부로 들어가 버립니다. 처음 지을 때부터 주택의 일부로 포함되어 버리기 때문에 이게 주택의 취득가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옵션에 포함된 항목들은 다 취득가로 인정이 돼버리는 거고요.
네.
근데 만약에 내가 분양 당시에는 옵션을 포함을 안 시켰어요. 내 나름대로 인테리어 한번 꾸며보겠다고. 그러고 나서 이제 아파트가 다 준공이 됐잖아요. 그러면 일부 이제 사설업자들을 불러서 내가 공사하는 경우도 있죠. 내 취향에 맞게 이제 꾸미고 싶으니까. 그런 경우에 발생하는 저 붙박이장이나 아까 그 커튼월, 중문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건 원래는 자본적 지출이 아니었죠. 그리고 처음에 옵션 분양가에도 안 들어가 있었잖아요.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실제 자본적 지출에 해당되는 게 아니면은 필요경비로 인정을 못 받습니다.
그렇군요. 예. 자, 그래도 저희들이 질문이 많습니다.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다음 비용은 집 양도시 절세에 도움이 될까요? 필요경비 인정이 될까요? 취득세 영수증. 저건 제가 <laughs> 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되죠, 저거는. 네, 당연히 됩니다.
그렇죠.
전세 세입자, 중간에 저희가 집을 가지고 있을 때 전세 드립니다. 전세 세입자 구할 때 복비. 저건 중개수수료 아닌가요?
중개 수수료인데 아까 우리 이제 취득세 필요경비에 취득가액, 자본적 지출, 양도비에 저게 안 들어갑니다.
네. 아, 집을 사고 팔 때 복비가 아니라 중간에 전세 세입자를 구한 복비이기 때문에.
그렇죠. 저건 임대 관련 경비로는 인정이 되겠죠. 임대소득에 대한 소득세 경비로는 인정이 되는데 양도세 필요경비로는 인정을 못 받습니다.
네. 네. 예. 자, 세입자 요구로 해준 싱크대와 중문 교체.
저건 당연히 이제 안 되겠죠. 배우신 분들은 좀 아시겠죠. 왜냐하면 싱크대하고 중문은 자본적 지출이 아니라고 그랬죠.
네.
수익적 지출입니다.
네, 수익적 지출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필요경비 인정 못 받습니다.
예. 요즘에 또 화장실 리모델링을 많이 하세요. 그거 하면 정말 확 좋아지더라고요.
네. 네.
화장실 리모델링. 아, 이런 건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도 사실은 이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화장실 리모델링 비용 중에 금액이 아주 큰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
전면 리모델링. 이런 부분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만은 저게 실무적으로는 필요경비 인정을 못 받습니다.
네. 네, 현재로서는 되지 않습니다.
예.
샷시는 되는데요. 이 화장실 리모델링은 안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저희가 아파트 가지고 있으려면 치러야 되는 대가가 재산세하고 종부세입니다.
네.
뭐 저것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 재산세하고 종부세는 이제 오래 가지고 있음으로써 내는 세금이잖아요. 우리가 보통 보유세라고 그러죠.
네. 네.
보유세는 양도세 필요경비 인정이 안 됩니다.
아,
세금 중에 필요경비 인정이 되는 거는 취득세만 인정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경매 이후 들어간 명도비, 이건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것도 필요경비에 인정이 안 됩니다. 양도세 절감에 도움이 안 되고요. 그리고 이 부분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주택담보대출 이자, 이 부분도 안 되는 거죠.
예, 안 되는 거죠. 근데 제가 이 이자 관련해서 최근에 상담했던 사례인데 기자님한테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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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 사례였습니다. 부산에 가면은 LCT 있죠. 해운대 LCT.
LCT. 네, 네. 높은 주상복합.
예.
네.
고층 거기 분양가가 20억이 넘습니다.
네.
근데 거기가 중도금이 유이자였거든요.
음.
근데 중도금 이자 후불제였습니다.
음.
근데 그 최초 분양자가 분양을 하고 나서 잔금 치르기 전까지 중도금을 원래 냈어야 되는데 중도금을 이제 시행사가 대납을 해줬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잔금 치를 때 이자를 다 내야 됩니다.
네.
근데 잔금 치르기 전에 최초 분양자가 타인한테 그걸 팔아버렸어요.
음.
그럼 최초 분양자가 대부분 가지고 있었잖아요, 분양권을.
음. 음.
그럼 최초 분양자가 이제 이자를 냈어야 되잖아요. 그 이자가 약 7천만 원이었습니다.
음.
워낙 그 분양가가 높아서 이자도 많이 나오거든요.
음.
그 이자를 원래는 최초 분양자가 내야 되는데 매수인한테 잔금 치기 전에 이제 매수인한테 넘겼거든요.
음.
매수인한테 계약서에 뭐라고 썼냐면은 이 중도금 이자도 매수인이 부담하는 조건으로 한다.
네.
이렇게 계약서를 써버렸습니다.
특이하게 그렇게 돼 있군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매수인이 잔금 치르면서 사자마자 분양권 넘겨받고 다음 달에 잔금을 치르는데 잔금 치르면서 그 이자 7천만 원 있죠.
음. 음.
그것까지 자기가 추가로 대납을 했습니다.
음.
그런 경우 그 이자 7천만 원이 경비로 인정받을까요? 못 받을까요? 원래 저 주택담보대출 이자는 필요경비로 인정이 안 된다고 돼 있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그냥 모든 사람들이 아, 이자는 경비로 인정이 안 돼.
네.
세무대리인들도 그렇게 많이 생각하고 계시는데 저 경우에는 저거는 그 주택을 보유하면서 내는 이자가 아니고요.
네, 네. 음. 네.
내가 이 주택을 사는데 들어가는 취득 비용입니다.
아.
왜냐면 네.
근데 좀 이상한 게, 그럼 아까 그 파는 사람이요, LCT를 파는 사람이 팔지 않고 자기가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잔금 치를 때 이제 7천만 원을 더 내야 되잖아요.
네. 네.
그거 역시 취득가에 포함이 되는 겁니까, 그러면?
그때는 안 됩니다.
그건 안 되고요. 사는 사람은 취득가에 포함이 되고요. 그건 좀 이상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만약에 그 조건이 아니었으면은 그 사람은 7천만 원을 싸게 샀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그 특약이 없었으면은 자기는 7천만 원보다 싸게 샀을 텐데 특약 때문에 7천을 더 주고 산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7천 더 들어가는 거는 이 취득 가액으로 인정해 주겠다는 겁니다.
예. 그 부분은 조금.
그런데 이 상황에서 주의하실 게 매수인은 취득 가액으로 인정을 받잖아요.
네.
그 이자를.
네.
그 매도인은 어떻게 할까요?
매도인은 7천만 원을 자기가 양도로 봐야 되나요, 그거?
그렇죠. 양도로 봅니다.
와, 그럼, 네.
이 경우에는 매도인은 사실상 자기가 내야 될 돈을 매수인한테 넘긴 거잖아요.
그러네요.
이런 경우에는 그 7천만 원을 양도가액에 포함시켜야 됩니다.
아.
근데 실무적으로 대부분 포함을 안 시켜서 나중에
안 시켜서 나중에 세무서에서 연락 올 가능성이 크네요.
100% 옵니다.
아이고.
왜냐하면 세금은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특정 매수인한테 양도세 경비를 인정해 주잖아요.
네.
그러면은 매도인한테 반드시 이거를 양도가액에 포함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양도세 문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미네르바 올빼미님 아니면 들을 수 없는 정말 꿀팁 같은 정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